네. 기재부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이런 게 비슷한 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이게 가급적이면 그러니까 업무가 일상적 지속적 업무면은 원래 비정규 쓰면 안 되는 거죠.
네. 돈 관리.
네. 그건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겠어요. 저 포함해서 전 사례로 건강증진개발원도 있고요. 국제보건의료재단, 개발도상국의 개발협력사업 오디에이 사업을 담당하는 곳이다, 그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전, 저, 전 세계 오디에이 여기서 관할하고 있는데 몇 국, 몇, 몇 나라나 돼요?
지금 그 오디에이 사업으로는 한 십삼 개국 정도 하고 있고요.
십삼 개국에?
네. 그 이종욱 펠로십으로 초청 연수 교육은 약 삼십 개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노인인력개발원 십, 십일 한번 걸어보려니까 십을 걸만한 게 별로 없었어요. 한국보건노인복지인재원, 이것도 뭐 특별한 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보건산업진흥원, 이거 지금 어디 있습니까? 소재지가?
소정 지금 본부는 오송에 있습니다.
아, 오송에 있어요?
예.
보건산업진흥을 지원하는 곳이겠죠. 보건의료연구원. 보건의료연구원은 형식이 뭐예요? 재단입니까?
예, 재단입니다.
재단 법인?
예, 재단법인입니다.
그럼 위탁 사업을 합니까?
예, 지금 이제 법적으로 근거를 가지고 있는 사업들을 모아서 저희들이 수행을 하고 있고요.
사업 위탁을 받아요?
예, 조직에 대한 근거 규정이 없어가지고 어, 디지털 헬스케어법은
근거가 없어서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보건의료정보원 이야기를 했는데
아, 그러니까 근거가 없어서 뭐 한다고요?
그 보건의료정보원이 여러 가지 이제 보건의료 데이터 활용과 관해서 예, 중요한 역할 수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에 가 있는 디지털 헬스케어법이라든가 이런 것도 조속히 제정될 필요가 있습니다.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법적 근거를 만들어야 되겠다.
예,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는 거지. 자식을 낳아놓으니까 부모를 만들자.
그러면 저쪽에서 아마 없애자는 소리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데이터 활용과 관련해서 표준화라든가 인프라 구축, 또 빅데이터 이런 굉장히 기능이 커지고 있습니다.
업무가 매우 중요한 업무다 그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일 년 후에 검토할 때 우리는 뭘 열심히 이렇게 잘해서 성과가 있기 때문에 필요한지를 증명을 하도록 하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 산하기관들이나 이런 데는 좀 그럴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 처음이라서 그냥 아 이렇구나 넘어가는데 나중에 아 이건 꼭 필요하구나, 이건 뭐 꼭 있어야 되나? 그동안 뭐 했지? 이런 소리 안 나오게 예, 각자 업무를 잘 찾아보십시오. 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이건 시험 관할하는 데 모양인데, 네.
네, 보건의료인 면허시험 기관입니다.
네. 복지협의회는
예. 한국사회복지협의회입니다. 예.
복지기관연합인가요?
아, 그 복지 관련 민관 협력을 조정하는 기관입니다.
아, 복지협의체라고 하는 거, 그,
그리고 아, 어, 사회보장 지역협의체라는 건 별도의 다른 기관입니다.
별도로고, 예.
푸드뱅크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예, 최근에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게 대통령 관심 사업인 그냥 드림 사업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냥 드림 사업도, 예. 네, 열심히 해주시고요. 생명존중의료 존중희망재단은 자살예방사업 하는 데다. 여기가 삼백십구억이 예산인데 이거 재원은 뭐예요?
예, 전액 국가 예산입니다.
국가 예산이에요?
네,
네. 위탁사업비인가요? 보조금인가요?
예, 보조금입니다.
보조금. 의료분쟁조정중재원. 의료분쟁조정중재원 삼백칠십오 페이지를 보니까 분쟁 자동 개시가 사백이 건, 사백육 건 그러다가 갑자기 이십오 년에 이백칠십육 건으로 줄었고, 일반 조정이 천오십구 건, 천오십팔 건 그러다가 갑자기 구백삼십삼 건으로 이십오 년에 줄었는데 이유가 뭘까요? 구백삼십삼 건? 왜 팍 줄었지?
갈등으로 아무래도 이제 이 병원에서 수술을 받거나 하는 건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아, 이십오 년이 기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십이월 이전 통계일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통계가 십일월 말 종결일 기준입니다.
십일월 말 통계.
아, 작년 거, 재작년 거도?
예.
아, 십일월 말 기준으로. 그런데 의료 분쟁 때문에, <coughs> 참, 의료 대란 때문에 의료 분쟁이 줄었다, 그, 것 같다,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장애인 개발원, 장애인 복지에 관한, 이건 명칭을 좀 이상하게 지은 것 같아요. 장애, 장애인 개발원.
네, 장애인 개발원장 이경희입니다.
네.
원래 장애 정책 개발이 주요 그 목적인데 예, 거기서 법에서 정하고 있는 그 국가 정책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전반적인 장애 관련한 것을 개발한다는 뜻에서 장애인 개발원으로 예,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장애인, 네.
네.
한국한의약진흥원 이런 게, 이런 게 있는데, 관련해서 하나 물어볼게요. 대한민국에 침구사라고 하는 게 있었잖아요, 옛날에. 그 다음에 해방 이후에 그게 뭐 어찌어찌 하다 사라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침구는 한의학의 일부로 돼 있나요? 아니면 그냥 없어져 버린 건가요? 혹시 안, 안, 아는 사람 어디 있어요?
네, 한의학 정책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의학 정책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아, 예.
그 이제 침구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별도로 있었는데요.
네.
지금은 이제, 이제
침구사법이 옛날에 있었어요?
예, 예, 예.
있었는데 폐지해버리고
별도로 이제 침구사하고 접골사 제도가 별도로 있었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일몰되는 식으로 돼 있고요.
접골사.
지금 침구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통계가 한 두 명 정도, 접골사 세 명 정도. 그래서 이제 이걸 대체하는 게 지금 한의사, 한의사가 이제 대체하고 있습니다.
한의사는 약을 약과 진명을 하지 침 놓는 거는 잘 안 하지 않아요?
아닙니다. 예, 침뜸 부항이 기본 시술이고요. 그다음에 약 처방이 들어갑니다.
침은 얇은, 얇은, 이 소위 단침이라네? 좀, 조그마한 약.
예, 예, 단침도 있고 장침도 있고.
근데 보통 침구사는 긴 침 쓰는 그런 사람들이 있던데.
예, 과거에, 과거에 이제 한의사가 활성화 안 됐을 때는 사실 침구사가 역할을 했는데요. 지금 한의사가,
지금은 침구는 한의학의 일부로 편입된 거예요?
네네, 침구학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침을 별도로 연구하는 뭐 그런 프로그램은 없어요? 그냥 한의학에서 한 과로?
그냥 한의, 한의학에서, 예, 그 안에서 기본적인 시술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두 명 남았다는 게 뭔 얘기예요? 침구만 하는 사람이 두 명만 남았다.
그래서 이제 자격을 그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사망을 하고 그래서 일몰해서 실제로 이제 통계상으로 한 두세 명 정도 잡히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살아있는 공식 침구사는 두 명이다.
네네.
그 침구학이랄까, 뭐 침, 침술에 관한 연구나 이런 것들은 다 나름대로 하고 있어요?
네네, 한의과, 한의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